네, 안녕하세요. 지쳤거나 좋아하는 게 없거나 글 배우 지음이라는 책에서 따왔는데요. 요 책에 되게 시집인 것 같으면서도 에세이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30페이지, 31페이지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어떤 간절한 상황이라면 포기하지 말고 당신의 간절함을 믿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당신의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간절해져야 된다. 이 부분에서 어떤 간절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간절함. 간절하지 않는 사람은 간절한 사람을 이길 수가 없다. 그리고 삶에서는 누구나 간절한 순간이 오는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끝까지 자신을 믿어야 한다. 당신을 믿고 당신의 간절함을 스스로 응원하며 외롭고 두렵기도 할 테고 당신의 어려움에 눈물 나기도 하겠지만 그 모든 것이 시간이 지나 기쁨의 눈물로 바뀔 수 있게 오늘의 시련에 결코 지지 않고 멋지게 내일 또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기를 응원한다. 당신과 나는 꽃을 피울 수 있다. 나만의 멋진 삶의 시간이 담긴 꽃을. 아, 너무 멋집니다. 이 글을 읽는 당신이 간절한 상황이라면 포기하지 말고 간절함을 믿을 수 있으면 좋겠다. 오늘 핵심 키워드는요. 저는 간절함이란 말 쓰고 싶습니다. 간절함. 간절함. 자신이 간절함이 있다면 자신을 믿어야 되겠죠. 신념을 가지고 다시 당신을 믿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의 꽃을 피울 수 있게 됩니다. 그것도 나만의 멋진 삶이 담긴 꽃을 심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